우주는 어떻게 시작되었을까요? 현대 과학은 빅뱅을 말합니다. 모든 것이 한 점에서 터져나와 지금의 우주가 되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수천 년 전 동양 철학은 이미 그 시작을 말하고 있었습니다. 주역에서는 그것을 지천태라 부릅니다. 지천태는 땅이 위에 있고 하늘이 아래에 있는 상태입니다. 마치 세상이 뒤집힌 것처럼 보이지만 그 안에 모든 시작의 비밀이 숨어 있습니다. 지천태는 양의 기운이 아래에서 솟고 음의 기운이 위에서 내려오며 만나는 상태입니다. 이 교차의 순간이 바로 생명의 시작이며 질서의 탄생입니다. 모든 시작은 혼돈 속에서 태어납니다. 하지만 그 혼돈은 무질서가 아니라 창조의 에너지입니다. 우주도, 생명도, 사랑도 모두 지천태의 상태에서 시작됩니다. 태아가 자궁 속에서 자라듯, 새로운 아이디어가 떠오르듯, 두 사람이 사랑을 시작하듯, 모든 출발은 양과 음이 만나 조화를 이루는 순간에 이루어집니다. 사회도 마찬가지입니다. 낡은 질서가 무너지고 새로운 에너지가 아래에서 솟아오를 때 우리는 변화의 문 앞에 서게 됩니다. 그때가 바로 지천태입니다. 지천태는 겉보기에는 불안정하지만 안에서는 가장 강력한 생명력을 품고 있습니다. 그 안에는 무한한 가능성과 시작의 힘이 담겨 있습니다. 결국 지천태는 철학이 아니라 삶입니다. 우리 모두는 매일 지천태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새로운 하루를 맞을 때, 처음 도전을 시작할 때, 지천태는 우리 안에서 조용히 움직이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는 압니다. 우주도, 사랑도, 나의 인생도 모두 이 지천태에서 시작된다는 것을.